뒤에 한조, 뒤에 한조 확인 좀.
공격 시작까지 30초. 5, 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가장 큰 적은 내면의 적이다.
심해 있네요, 심해.
공격받고 치료가 심해.
방패 깨졌어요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라인 힐 좀.
내가 돌아왔다. 마음을 여시. 지원이 간절.
라인 누웠어요. 트랙 에피.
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이거 리스타 다 따고 다니는데.
평화가 함께하기.
왼쪽에 겐지. 그래, 뒤쪽에 있어요.
제가 곁에 있어요.
라인 오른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?
화물이 가는 곳. 내가
라인 컷.
죽지 않아요.
파라 컷. 심해 반 한 대.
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.
아프다.
화물이 가만히 있어.
쳤어요.
저도 공 쳤어요.
힐 좀.
지원이
오케이,
여기
파라 봐야 될 것 같은데.
아이,
준비되었어.
너무 프리딜인데.
파라 잘라야 돼. 저 파라 좀 자를게요. 파라 한 대만 끝나버려요. 나타 공 한 대만.
굿샷.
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. 공격받고 있어.
아, 못 잘랐다 또. 아.
겐지 컷. 한번.
파라 컷.
아직 재주가 있다.
라인 반피.
이리 잠깐 안녕하시오.
컷.
굿샷.
아, 파라가 위치가 안 보이냐.
화물 모는 중이야.
오케이, 나이스.
굿샷.
이래서 먼저 되더라고.
옆에 심해 개피.
아, 컷.
심해 컷. 힐 좀.
아, 이거 다 딴데 맞았다. 뒤에, 우리 느낌인가? 아, 떨어졌다.
도움이 필요.
저희 맥클이 없어요.
여기로 집결하세요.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컷.
굿샷.
잠재력을
어, 각이 좀 따졌다. 나이스.
굿샷.
애쉬는 틀에 헤드샷 맞추기가 제일 쉬운 것 같아, 저는.
위도 나왔어요.
아, A 애매한데. 아이고, 저걸 해도 못.
아, 아까비 저 해서 맞추면 끝났는데.
리퍼 돌았어요.
나이스. 아, 잠깐만. 아, 절정.
방패 좀 채울게요.
아, 나이스. 이러고.
오른쪽 방에 한조.
힐 좀.
한탄 막, 이거.
메이 뒤, 메이 뒤.
저 못 살리나?
이걸 못 잘랐다.
못 살리나? 넘어와, 넘어와. 아, 씨발. 거점 한조.
괜찮아. 그냥, 얘들 봤으니까. 견제해야 되는데. 유미한테 삐까 딸렸어.
리퍼 컷.
뒤에 위도우 있어.
아이고.
한 대 한 대면 끝나, 한 대 한 대.
한조 거점.
아이, 까비. 한 대 한 대만 치면 끝난데.
메이 오른쪽에 있어요.
아,
메이 컷.
한조 그쪽으로 감.
아, 뭐야. 아, 이거 못 잘랐다. 다 못 자를까. 아, 써놔. 아, 잠깐만. 힐만 주면 위에 딸 수 있거든요.
뒤에 리퍼.
아,
리퍼 돌았어, 리퍼.
잠깐만. 아, 나 힐 좀.
冻住，不许走！
아, 에반데? 아, 저 토론하고 딸면 안 되나?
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.
어, 뭐야. 이게 왜 맞아? 아, 안 보인다.
디바 어디가, 디바 어디가.
아, 토론만. 아이고, 리퍼 얼로 갔다. 리퍼 2층, 리퍼 2층. 각 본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한 대면 끝나요. 아,
리퍼 컷.
아이고, 아이고.
이거 보세요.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아, 아파.
치유의 물결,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.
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
아, 포탑 개 많네, 밑에.
아, 포탑, 포탑, 포탑.
내려갈게요.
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.
아, 뒤에 한조, 뒤에 한조 확인 좀.
아, 아이, 뺏겼네. 이거 왜 안 빠져? 맞.
아씨, 한조 좀 잡아봐. 한조 왜 안 죽냐?
상대 딜러 단체라도 뭐 먹었나? 아니, 왜 한조가 안 죽냐,
뭐 지금
에이,
맞아도.
안 하시는데?
깨운다.
딜러분들이?
에이,
딜을 안 하시나.
야, 딜은 8천.
내 눈앞에 딜러들이 계속 살아있는데. 내가 뭐래.
아, 해줘.
¿Me extrañaste?
리퍼 컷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오케이, 밥은 선했다.
살 것 같아. 이거면 저기 공격해요. 시작해볼까?
심해 글로 나와요, 손보라 좀.
아이, pobrecita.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아니,
안 되겠다. 이거 애신 안 되겠다.
안녕.
또 공격했어요.
보는 눈이 있네.
너 한 대.
난 갈래. 훨씬 낫네.
다 나왔어요, 저격.
위에 위치만. 아.
위도우 잡을 거 없나? 포탑이 아픈 게 아니에요. 포탑을 부숴야지. <laughs>
아, 힐 좀. 아니다, 아니다.
그거 마실 준비 됐어.
힐 내가 먹어야.
뒤졌어요.
남은 시간 60초.
이렇게 미묘한데.
리퍼 컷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심해 컷.
음.
한조 오른쪽.
여기 포탑 있어, 앞에. 방 앞에.
포탑 깼어. 한조 컷.
나이스.
Nice, nice, nice.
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.
안녕, 친구들. 해결사가 왔어.
근데 또 포탑 하나 같은 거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잠깐만, 아, 아파. 여기다. 아니.
트랙 컷. 한조 개피.
리퍼 컷.
자업자득이야.
컷. 메르시, 메르시. 딱 쏜다.
뒤에, 뒤에. 뒤에 심해 있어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이걸 못 잘랐냐. 나도 이상하다.
아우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그럴 수.
리퍼 컷.
그래, 안 내면 끝나.
리퍼 컷.
나이스.
Messing with my head again. You had your heart set on me. But these feels, they come and go, and they come so easily.